천안신문이 실시한 천안시장 후보 여론조사 결과 국민의힘 박상돈 후보가 민주당 이재관 후보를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후보 확정 후 처음으로 치러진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 이현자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박상돈 천안시장 후보가 앞으로 다가올 본 선거에 앞서 치러진 여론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관 후보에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안신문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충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팔 일부터 구 일까지 천안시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여섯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박상돈 후보는 사십팔 점 팔 퍼센트를 얻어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한 민주당 이재관 후보에 크게 앞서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무소속 전옥균 후보는 이 점 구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박상돈 후보는 오십 대와 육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에게 많은 지지를 얻고 있는 것으로 나타난 반면 이재관 후보는 육십 대 이상에서는 이십이 점 사 퍼센트로 저조했지만 삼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비교적 지지 연령층이 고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당 지지도를 묻는 질문에는 사십오 점 이 퍼센트의 응답자가 국민의힘을 지지한다는 뜻을 보였으며 민주당의 정당 지지율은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오차 범위 내에서 국민의힘이 근소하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당의 대통령 취임식과 허니문 기간에 선거가 치러지는 만큼 국힘당의 정당 지지율은 지속적인 상승이 예상되고 민주당의 이재관 후보의 경쟁력과 민주당의 경선 불협화음이 봉합돼 재결집이 된다면 이재관 후보의 상승 곡선 또한 기대가 됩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유선 십구 점 오 퍼센트와 무선 팔십 점 오 퍼센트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응답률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오차 범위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이며 성별, 연령별, 지역별 가중값을 부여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